편집자님 잘 부탁드립니다.
<laughs> 아, 편집이 힘들 수도 있는데 <laughs> 뭐 알아서 하시겠지.
말이 딴 데로 갈 수 있어가지고.
<laughs> 안녕하세요. 미얀마 공주와 민수 온달 채널입니다. 와, 근데 이쯤이면 저희 이 채널이 미얀마 사람들을 소개해주는 채널인지 한국 사람을 소개해주는 채널인지 모를 정도로 정말 한국말 잘하고 또 외모까지도 한국 사람과 많이 비슷해 보이는 사람들이 계속 등장을 <laughs> 하는데요. 오늘도 여러분이 한번 저희 채널에서 보신 적이 있는 반가운 손님을 초대를 했습니다. 바로 뽀입니다. 뽀 나와주세요. <laughs> 오랜만이야.
안녕하세요.
뽀는 뭐 출연한 적도 있고 나랑도 개인적으로 너무 친하니까 <laughs> 뭐 우리가 연락을 그렇게 뭐 따로 연락 그렇게까지 안 해도 뭐 잘 지내고 있겠지 <laughs> 하고 잘 먹고 살고 있겠지.
네. 연락 안 하고 막 해도 상관없어.
그래서 막 야, 뽀 일요일 날 시간 돼? 촬영 나와줄 수 있어? 하니까
사실 일단 일정이 있었는데 뒤로 미뤘어요.
오, 진짜로? 아, 역시.
<laughs> 네.
같은 고향 친구입니다. 네. 언니고 선배인데 너무 친하게 지내고 있습니다. 네, 저희는. 그래서 뭐 친한 사람들끼리니까 저희가 오늘은 조금 장난을 할 수도 있고요. <laughs> 좀 많이 웃어도 소녀 감성이라는 것이 좀 이해를 해주시고 소녀를 만나는 기분으로 저도 덩달아서 좀 이해해 주세요. <laughs>
편집자님 잘 부탁드립니다.
<laughs> 아, 편집이 힘들 수도 있는데 <laughs> 뭐 알아서 하시겠지.
말이 딴 데로 갈 수 있어가지고.
<laughs> 그래도 뭐 출연한 적은 있지만 뽀가 스스로 자기소개를 하는 게 좋을 것 같으니까 정식으로 인사를 한번 해주시면.
제 이름 뽀야다나라고 하고요. 저는 한국 나이로 29살입니다. 제가 한국 생활 6년 차 잘 살고 있습니다.
근데 자기소개에서 느껴지면 너 그거 공개해도 되니?
뭐를요?
나이를 소개를 했잖아.
상관없습니다.
굳이?
<laughs> 네, 상관없습니다.
오, 너무 so cool. 나는 뽀를 좋아하는 게 이런 게 있어요. 좀 약간 뽀는 개방적인 그런 좀 약간 뭔가 쿨한 그런 게 있거든요.
네.
되게 멋있어요. 그런 거 보면은 시크해요, 애가.
네.
<laughs> 저는 좀 약간 많이 진지한 스타일인데 보면은 좀 약간 프리하고 뭔가 쿨하고 그래서 좀 약간 닮고 싶은.
네. 맞아요, 맞아요. 약간 언니는 약간 계획적이고 약간 컨트롤하는 걸 좋아하고 막 그러는데 저는 약간 좀 <laughs>
그래서 좀 많이 그래서 충돌한 적도 있잖아. 서로 그런 다른 면도 있어야 돼. 그래야지 우리가 끌리지.
재밌죠. <laughs>
그래야지 끌리지. <laughs> 근데 지금 소개를 했는데 이름이 뽀야다나라고 했잖아.
네.
우리도 다른 나라 사람들이 이름을 했을 때 무슨 뜻이지? 저한테도 미얀마 사람들이 많이들 물어보거든요. 준서가 무슨 뜻이냐고, 은서가 무슨 뜻이냐고. 외국분들도 한국분들도 궁금해 하실 것 같으니까 뽀야다나가 무슨 뜻인지.
사람들도 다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성이 뭐냐 물어보고 <laughs> 성이 뭐지 포청 포시 막 그런 거 하는데 아니에요.
아, 그치, 그래. 성이 뽀구나.
아, 여러분 근데 여기서 하나가 저희 미얀마는요 이름에 성이 없습니다.
여기 다 물어봤어요. 네, 성이 없어요.
성이 없는 문화예요.
그래서 뽀 야다나 전체가 제 이름이고요. 뽀는 약간 비단? 비단 같은 뜻도 있고, 그리고 야다나는 보석, 굉장히 여성스러운 <laughs> 그런 공주 같은 이름인데 저랑 안 어울리긴 하지만
맞아요. 아니야, 외모로는 완전히 어울려. 성격은 모르겠지만.
성형은 모르겠어요.
<laughs>
<laughs> 네, 근데 그래서 영어로 하때는 POE라고 하니까 포라고 하네요.
포, 포 이러잖아.
오히려 그게 좋아요. 뽀 하면 좀 약간 부담스러워가지고 약간 여기서는.
아, 진짜? 포. 아, 한국에서는 좀 그렇겠다.
네, 합니다, 친구들은.
약간 좀 약간 변태스럽게 생각할 수도 있겠. 뽀, 뽀 계속.
<laughs> 그래서 좀 부담스러워서 제가 포라고 하는 게 더 <laughs> 편한 것 같아요.
<laughs> 뽀, 뽀. 아, 오케이, 오케이. 근데 아까 소개에서도 한국 생활 6년 차, 벌써 그렇게 6년 차가 됐고, 그럼 뭐 당연히 한국에서 직장 생활을 하고 있을 거고, 다니고 있는 직장 대충이라도 소개를 해주면?
벌써 6년 됐어요. 네. 저는 약간 땡땡 스쿨라는 데에서 촬영 편집 일을 하고 있어요, 현재는. 네.
오, 뭔가 너랑 잘 지내야 되겠다. <laughs> 난 그래도 요새는 많이 촬영을 많이 해야 되는 상황이니까.
많이 하니까.
그래 내가 자주 그래도 물어보기도 하잖아. 이거 좀 해줘. <laughs> 이거는 어떻게 하는 거야? 그러면 내가 기억하기로는 그 전공도 비슷한 전공을 했던 거잖아.
네, 미디어 커뮤니케이션 학을 전공했어요. 네, 중앙대에서 그걸 했어요.
중앙대학교에서 했어. 그거 알고 있어.
네.
친한 사람이니까.
<laughs>
그럼 지금 아예 전공을 살려서 일을 하고 있는 거네?
처음 시작이라고 할 수는 있죠. 이전에는 약간 전공이랑 관련 없는 그런 일 많이 하다가 많이 많이 해왔죠.
아, 다른 일도 해봤었구나.
<laughs> 그 외국인으로서 그런 촬영 편집을 여기 한국에서 하기에는 쉽지가 않아서 네, 그때 어려가지고 네, 경험도 쌓고 막 그러면서
경험도 쌓고 하면서 그래도 나는 기쁘거든. 너도 미얀마 만달레 외대 출신 아니야? 한국어가 아니야?
맞아요.
<laughs> 저희 같은 동문 <laughs> 우리가 같은 전공을 배웠었는데 나는 그래도 한국어라는 언어라는 거를 집중적으로 계속 공부를 해서 지금은 정식으로 내 이름으로 학교를 해가지고 한국어를 가르치고 있잖아.
<laughs> 대선배님이세요. <laughs> 맞아요.
전공을 살려서 일을 할 수 있는 거잖아.
맞아.
예전에는 뭐 통역 일이나 뭐 이런 것도 해봤었고, 그래도 내가 공부한 분야를 가지고 일을 할 수 있는 거는 기분이 다른 것 같아.
그죠. 예, 해봤.
자, 그러면 한 한국 생활 6년 차라면 길다고 하면 정말 긴 시간으로.
나도 6년까지 살 줄 몰랐어요.
<laughs> 그렇지, 처음에는.
<laughs> 진짜 2년 공부하고 갈 줄 알았는데 이렇게 됐네요.
그렇지, 그렇지.
제가 2년 동안 여기 있었으니까 미얀마 가면 내가 어떤 일을 하지? 뭐 어떤
그렇지. 다시 또 적응을 해야 되고, 모국이지만 생활 패턴 자체가 달라졌으니까.
해야 되니까. 아, 나도 언니랑 비슷한 게 나 거기서 일을 해본 적이 없어. <laughs> 아, 일을 아.
나 거기서 일해봤어. 오, 나는 기관에서 일을 했었지.
아, 그래도 한국어 아, 네?
그래서 남편을 잘못 만났지. <laughs> 거기서.
<laughs> 아.
근데 지금 6년 차면 긴 시간을 한국에서 지냈으니까 뭐 한국에서 정말 좋았던 점들이나 뭐 좋았던 느낌들, 뭐 기억들 많을 것 같아요. 그래서 시청자분들도 그런 거를 궁금해 하실 것 같으니까 한국에서 지내는 동안 정말 괜찮았던 좋았던 것들 소개를 해주면 말해주면.
정말 좋은 건 하나는 그냥 편리해요. <laughs> 모든 게 편리해요.
한국이?
새벽에 뭐 필요하면 바로 살 수 있어요. <laughs> 교통 편리하고 인터넷 하나만 있으면 예약하면 다, 네, 안 되는 거 없고, 네, 또 있고 막 이건 다른 점은 날씨가 좋아요.
네. 그렇지. 오늘 주문하면 내일 오잖아. 퀵으로 바로 바로 오는 경우도 있고 하니까.
저희 나라는 날씨가 완전 달라서 봄이랑 가을이 너무 좋았고.
봄이랑 가을 나랑 비슷하다.
네, 맞아요.
나도 그거 좋아하거든. 봄이랑 가을.
여름도 좋아하지만 겨울 빼고 다 <laughs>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그렇지, 그렇지. 맞아요.
짜증나.
겨울은 너무 힘들어요. 네.
너무 힘들어요, 겨울은.
우리한테 너무 고달픈 겨울입니다. 네. 뽀가 정말 자기가 좋아하는 거 하나를 말을 안 해주고 있거든요.
뭐요, 뭐요?
<laughs> 너 뭔가 이런 것도 좋아하지 않아?
뭔데? 나 뭐 좋아했는데?
너 뭔가 이런 것도 좋아하지 않아?
뭐 어떤 거? 아, 이런 거? <laughs> 아, 이런 거?
<laughs> 너 뭔가 <laughs> 그러면 반대로 한국에서 지내는 동안 이것 때문에 힘들다라는 게 있으면 우리도 알고, 아, 그 외국인이면 이런 게 또 힘들구나 알 수도 있으니까 그런 게 있으면 말해주면.
이런 거는 한국 아니었어. 아무리 편리해도 그 한국 시스템이 외국인들이 안 되는 시스템들이 좀 있어요. 예를 들면 카카오페이 막 그런 거 안 되는 거 그런 거 있어요.
맞아, 맞아.
카드 발급할 때 외국인이면 직접 은행에 가야 된다 그런 거 있어요.
그런 거.
뭐 그건 어쩔 수 없는 거죠, 시스템 네.
맞아, 맞아. 나는 개인적으로 그 한국에서 저 본명이 창몇몇더거든요. 지금 뽀야다나인데 저희가 이름만 네 글자예요. 성이 없다고 그러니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그래서 저희가 회원 가입 같은 거를 하고 싶을 때가 굉장히 힘들 때가 있어요.
굉장히 힘들어요.
한국인 이름이 대부분이 성 이름 두 글자, 그래서 세 글자만 허용되는 사이트들이 있는데 저희는 이름만 네 글자예요.
나 네 글자인데 어쩌라고.
성은 없어요.
<laughs>
<laughs> 비행기를 탈 때 티켓팅 할 때 성을 넣어야 되는데 저희는 성이 없어요. 그래서 성 자리에 NULN 늘 이거를 넣으면 성처럼 또 이게 입력하는 사이트들도 있고 하니까 이름이 또 달라지고 그런 점들은 조금 있어요.
그리고 또 서양권에는 성이 뒤에 있잖아요. 근데 한국은 성이 앞에 있잖아요. 그래서 뭐를 성으로 넣어야 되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잘못 넣었다가 제주도 갔을 때 제주항공에서 외국인 등록증에는 포 야다나인데 야다나 뽀라고 되어 있는 거예요.
맞아. 그치. 야다나 뽀가 됐구나.
그래서 나 맞냐고 그렇게 거기서 뭐 전화까지 하고 뭐 15분 동안 30분 기다렸던 것 같아요.
아, 진짜?
30분 동안 했던 것 같아요.
뭐 네가 또 다른 이상 행동을 했는지는 뭐 네가 뭐 술땡이 술 취해 있었던 거 아니야?
아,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 <laughs> 아, 그때는 술 안 좋아했어. 그때는 안 좋아했어.
<laughs> 아, 얘는
좋아하는 이유가 있었어. 1년 안에 이별을 두 개 해가지고, 두 번 해가지고 내가 술꾼 됐어.
사람은 이별을 겪어봐야 돼. 겪어봐야 돼.
한국에서 네, 뽀 같은 경우에도 뭔가 힘들 때 <laughs> 상담을 하려고 집에 오거나 전화로 하거나 그런 경우가 있거든요. 한국 속의 작은 미얀마 아지트예요, <laughs> 저희 집이.
맞아, 그런 느낌. 한국에서의 가족 같은 느낌.
맞아, 맞아. 두 번째 가족. 한국과 미얀마 간의 이 문화는 진짜 비슷하다라는 거 있으면
위계 질서 같은 거 그런 거 비슷한 거 같아요. 어른한테 막 잘해주고 막 그런 거.
그 유교 사회, 한국은 유교 사회인데 약간 어른한테 막 공손해야 되고 막 예의를 지켜야 되고 그런 게
예, 유교. 벗어내야 되고 막 그런 부분이 가장 비슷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부모님 효를 하는 거랑 그거 부모님이랑 같이 사는 거.
효. 또 이게 공손 예의 그리고 또 부모를 모시는 뭐 효 이런 게 미얀마에서는 일상이고 꼭 지켜야 하는 일이어서 그런 기본 문화가 기존의 문화가 비슷하다고 할 수가 있지.
예의. 맞아, 맞아, 맞아. 네. 네, 약간 네.
한국 어르신들이랑 인사하고 막 해도 어렵지가 않잖아.
어렵지 않아요. 이거 자연스러운.
<laughs> 미얀마는 할아버지 할머니랑 같이 생활하고 그런 가정이 워낙 많다 보니까 어른이면 막 많이 어려워하고 막 어색해하고 그런 분위기는 거의 없고 나는 어르신들한테도 관심도 많거든.
뭐야,
귀여워 보이시고 그래서 그냥 보이면 막 말 걸고 싶고 할머니 이러면서 이게 다가가고 싶고.
그럴 것 같아요. 네. 맞아, 갑자기 예. 내 손주 같다. 막 이러면서.
정정.
<laughs>
오늘은 오랜만에 제가 뽀를 만나서 정말 오랜만에 만나서 수다 떠는 느낌이 더 들어서 저희가 많이 흥분한 상태여서 다음에도 우리 채널에 나와서 토크를 좀 해줘.
불러주면 해야겠는데 일단 이거 어떻게 나오는지 보고 내가 좀 <laughs> 공부해야 돼요?
오케이. <laughs> 공부 좀 하고.
<laughs> 공부해야 돼요?
<laughs> 오케이. 오늘 내가 출연을 갑자기 그렇게 섭외를 했는데 그 흔쾌히 또 이렇게 아 괜찮아 하고 약속까지 미루고 나와줘서 너무 고맙고 다음에도 또 나와주라고 얘기를 하고 싶고.
아, 나 당연하죠, 당연하죠.
<laughs>
<laughs> 오늘 저희 영상 좋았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알람 설정까지. <laughs> 그거까지 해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그럼 저희는 미얀마식으로 인사하고 끝내겠습니다. 따따.